먼저 부족한 종을 목사로 부르시고 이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시고 섬겨주신 위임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멘.
또한 부족한 종을 위해 항상 중보해 주시고 도와주신 생명샘 동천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참 부러워했던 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전임 전도사님으로 부임하셨는데 교회에 오셔서 신학대학원도 졸업하시고 결혼도 하시고 자녀도 둘이나 출산하시고 목사 안수도 받으셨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한 교회에서 경험하셨고 이 시간들을 함께 경험한 성도들과 추억이 쌓이다 보니까 어느샌가 모르게 한 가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참 나도 저러면 좋겠다, 가족과 같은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소원을 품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소원을 다 이뤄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한 종을 이 교회로 불러주셨고 위임 목사님의 지도 아래 조금씩 성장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신학대학원도 졸업했고 결혼도 했고 이제 목사 안수도 받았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추억을 생명샘 동천교회에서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뭐만 남았죠? 네, 자녀만 남았습니다. 자녀 출산을 위해서 여러분 세 명 이상 꼭 낳을 수 있도록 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 어린이날 하면 아이들에게는 선물 받는 날로 매우 설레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께는 올해는 어떤 선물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혹시 손주들에게 어떤 선물을 해보셨습니까? 혹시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으십니까? 선물을 고를 때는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삼고 고르게 됩니다. 첫 번째 기준은 상대방이 갖고 싶어하는 선물을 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선물을 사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요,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간절하게 기도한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자기 생일. 자기들이 갖고 싶은 선물을 받기 위해서 너무나도 간절해지고 떼를 쓰고 울기도 합니다. 여러분, 마트 장난감 코너 가면 울고 막 뒤집어진 애들 많이 보았죠. 네, 그것처럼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선물을 받고 싶어해요. 하지만 선물을 주는 부모님들은 딜레마에 빠집니다. 우리 아이가 갖고 싶어하는 것을 사줘야 하나? 아니면 아이에게 꼭 필요한 것을 사줘야 하나? 여러분은 아이들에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물을 사주십니까?
대부분 우리는 아이들이 갖고 싶어하는 선물을 사줄 거예요. 왜죠? 안 사주면 난리 나잖아요. 그렇죠? 안 사주면 들어눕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편하고자 이렇게 원하는 선물을 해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아이들의 인생 전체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선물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하시겠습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선물을 하시겠습니까? 모두가 사주는 인기 아이템을 선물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선물을 주시겠습니까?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에게 꼭 필요한 선물은 무엇일까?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꼭 주어야 할 영적 유산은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전서 그리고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 바울은요, 디모데를 부르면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디모데를 제자로 삼았고 더 나아가서 영적인 아들로 삼고 키웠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그가 장성했을 때 디모데를 소아시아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 파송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지도자가 된 디모데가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 나가야 할지, 또 어떤 마음으로 사역해야 되는지에 대한 조언을 담아서 편지한 것이 바로 디모데의 전서, 디모데후서입니다. 목사 안수를 앞두고 위임 목사님께서 저와 아내를 새벽에 몇 번 부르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셨어요. 이 전도사, 목사 안수 준비 잘하고 있나? 진짜 목사 돼도 되겠나? 라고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안수를 앞둔 저의 마음과 영적 상태를 목사님께서 점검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이 전도사, 그만둘 거면 지금 당장 그만둬라. 지금 돌아서는 게 낫다. 나중에 목회하다 그만두는 것보다 지금 돌아서는 게 낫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때로는 따끔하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목사님께서 걸어오신 목회의 길들, 그리고 헤쳐나오신 수많은 고난들 말씀해 주시면서 결국에는 규빈아, 너도 잘할 수 있을 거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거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저는 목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이 디모데전서 후서를 읽는 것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마음과 같이 어린 나이에 목사가 되는 영적 아들을 향한 사랑과 애정이 담긴 그 멘토링의 시간은 제 또래 어떤 사역자들도 받을 수 없는 영적 축복이라는 것을 다시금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인 디모데전서 육 장은 디모데가 쓴, 디모데에게 쓴 첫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가장 바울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압축한 엑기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고자 했던 영적인 메시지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메시지를 따라해 주십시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아멘. 십일 절 앞부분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를 부르는 호칭은요, 일반적으로 상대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 혹은 나와의 관계를 토대로 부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규빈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남편이고 교회에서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사람들은 저에게 규빈아, 남편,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여러분, 다들 저보고 목사님이라 부르시는 게 아직 어색하실 겁니다. 사실 제일 어색한 사람은 저예요. 성도들이 저보고 목사님 부르는데 저는 저를 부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러니까 어, 제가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면 아, 목사 짬이 좀 덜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찌되었든 간에 사람들은 상대방을, 상대방에 대해 알고 있는 객관적인 정보나 나와의 관계를 통해 토대로 그 사람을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객관적인 호칭으로 부르지 않고 지금 영적인 의미를 담은 호칭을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기도를 호칭에 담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담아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 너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은 디모데를 왜 이렇게 부르는 것일까요? 물론 디모데를 사랑하기 때문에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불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부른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사역하게 된 에베소 지역, 에베소 교회는요, 옛부터 우상숭배가 매우 강한 곳이었고 교회 내에서도 거짓 교사들이 판을 쳐서 분열이 일어나고 미혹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이런 상황들을 감당하기에 디모데는 바울보다 너무나 많이 부족했고 심지어 나이까지 어렸다는 겁니다. 그럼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감당해야 되는 디모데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분명한 영적인 정체성이 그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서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면서 이 반석 같은 믿음 위에 그의 정체성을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칭호는 아무에게나 붙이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사용하셨던 영적 지도자들에게 쓰여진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와 사무엘과 엘리야, 엘리사, 다윗과 같은 이런 영적인 영웅들에게 쓰여졌던 칭호였던 것이죠. 이런 칭호로 디모데를 불렀다는 것은 디모데가 비록 어리고 미숙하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에베소 교회 영적 지도자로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반드시 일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은요, 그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정체성이 그를 붙들어 주었기 때문에 디모데는 눈에 보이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대부분 별다른 의미 없이 부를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다음 세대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영적 정체성을 반드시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녀들의 존재와 그들의 삶에 영적인 의미를 부여해주고 계속해서 선포해주고 불러줄 때 다음 세대들은 이 의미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부터 자녀들에게 선포해 보십시오. 넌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야. 넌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야. 세상이 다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라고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께 사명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너를 다윗과 같이 사용하실 거야.
아멘.
하나님께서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야.
라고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해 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불러준 이 호칭이 언젠간 그들 마음 가운데 영적인 정체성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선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메시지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였습니다. 두 번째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긴 말씀이지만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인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아멘.
바울은 아들 디모데에게 먼저 영적인 정체성을 부여해 준 뒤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들은 대부분 자녀들에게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잘 지내라 라고 말씀하시죠. 어디 가서 야, 너가 먼저 선빵 때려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지금 싸워야 한다, 너 절대 싸움에서 지지 말고 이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디모데의 삶의 현장과 사역의 자리는 싸우지 않으면 질 수밖에 없는 영적인 전쟁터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 아들을 보내다 보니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무뚝뚝하시고 자상하게 아들을 챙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군대 간다고 하니까 그렇게 걱정이 되시나 보더라고요. 마음이 막 쓰이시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입대하기 전날에 저도 잠이 안 와가지고 막 뒤척이고 있었는데 새벽 한 시가 넘었는데 아버지도 잠을 못 이루셔가지고 제 방에 쓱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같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버지 군생활 하셨던 이야기들도 해주시고 또 선임들과 어려운 일들도 해주, 이야기해 주시고 훈련받았던 일들도 이야기해 주시고 그러면서 군대 가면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러면 안 된다 라는 것들을 걱정 어린 마음으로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바울도 아들 디모데가 매우 걱정되었을 거예요. 사역지로 이제 보내는 놨는데 잘할 수는 있을까? 들려오는 소식들은 교회가 어렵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노심초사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바울은요, 영적 전쟁의 대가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영적 전쟁은요, 앉아서 방어만 한다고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라 오히려 공격하며 진취적으로 나갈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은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맞서 싸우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 다 아시죠? 이 말을 따라서 바울은 가장 먼저 디모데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 다음, 돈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거짓으로 인도하는 거짓 교사들을 너희가 피해야 한다고 정확하게 피할 것들을 제시해 줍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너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을 따르며 주님의 말씀을 생명 다해 끝까지 지키라는 방향성과 사명까지 부여해 줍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에베소서를 보면 무엇을 들고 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아멘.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무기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아무런 준비 없이 디모데를 전쟁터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무장을 시키고 적을 어떻게 무찔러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훈련시켜줬습니다. 전쟁터로 보내고 나서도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피드백해주고 편지해주고 나누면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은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그 현장은 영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곳입니까? 아니요. 우리 자녀들은 영적인 공격이 쏟아지는 전쟁터에 무기 하나 없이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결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그대로 방치해 놓으면 결국 사탄의 세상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이 이 세상의 시스템이요 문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교육이 무너지고 있고 모든 가치와 도덕과 윤리가 상대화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조차 너 마음대로 해라, 그것이 너의 개성이고 너의 인권이라는 이런 가치를 계속해서 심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매일 접하는 영상과 매체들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십시오 라고 말하는 매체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들의 다음 세대는 이런 전쟁터에서 아무런 보호막 없이 무기도 없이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들이 나아가야 될 세상이요, 놀이터가 아니라 영적 전쟁터라는 것을 반드시 알려줘야 됩니다.
아멘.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전쟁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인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무장시키고 그 말씀을 전쟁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영적 군사들로 자녀들을 키워내야만 그들이 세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공격은 최고의 방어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영적 전쟁터에서 방어만 한다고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수동적으로 이것만 피해라 피해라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또 이 영적 전쟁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세상과 맞설 싸울 수 있는 명확한 정체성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무기를 그들의 손에 쥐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피를 흘리더라도 너희는 싸워서 승리를 쟁취하라고 사명을 주고 강하게 키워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지만 우리 자녀들이 잠들어 있지 않고 깨어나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영적인 군사들로, 선한 싸움에 능한 자들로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를 다 함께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알라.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바울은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그를 부르시고 그와 함께 이 영적 전쟁터에서 싸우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위에 믿음이 세워지게 되고 그 믿음 위에 우리의 삶이 세워질 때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
우리의 이 지식 위에 믿음이 세워져야 되고 이 믿음 위에 삶이 세워질 때 하나님 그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비록 눈에 보이시진 않으시지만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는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빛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죽음도, 어떠한 절망도, 어떠한 어둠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나도 빛나고 찬란하여서 죄인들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도 없지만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셨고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서 다 내어주신 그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닙니까?
아멘.
그리고 결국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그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될 때 그들의 삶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에 이런 진리를 나중돼서 깨달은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들은 다 헛되고 헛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만 영원한 생명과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다음 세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선포합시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반드시 다음 세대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부터 여러분 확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내 믿음이 분명하지 않는데 과연 자녀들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더 하나님을 알아갈 때입니다.
아멘.
우리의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을 하나라도 더 전해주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될 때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 우리 자녀들 안에도 하나님을 향한 작은 믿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셔서 만나 주실 것이고 그들의 삶을 믿음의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세워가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하며 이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아들 디모데에게 세상 어느 것보다 값진 영적인 정체성, 하나님의 사명과 능력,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거기다가 매일매일 사랑과 눈물로 기도했던 영적 아버지인 바울이 있었고요. 그의 어머니 유니게가 있었고요. 외할머니 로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 디모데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영적 리더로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더 이상 부모님 따라다니는 어린아이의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또 다른 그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전할 수 있는 주자가 되어서 막 달려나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앞에 서 있는 저 또한 수많은 분들의 기도와 영적 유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아멘.
목사가 되는 과정 가운데 수많은 영적 공격들이 있었고 사탄은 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제 인생을 계속해서 뒤흔들었습니다. 특히 우상을 섬기던 가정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목회자 가정이 되게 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사탄은 여러 가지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를 뒤흔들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붙들라고 가르쳐 주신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저를 항상 지지해 주셨던 어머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아멘.
또한 부족한 종이기 때문에 저를 잘 도와주라고 믿음의 배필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거기다가 그 믿음의 배필의 부모님은 목사님, 사모님이세요.
아멘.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영적인 축복이 흘러온다는 걸 매일 느낍니다. 오늘도 새벽 다섯 시가 되기 전에 우리 장모님께서 카톡이 오셨어요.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인 보호가 얼마나 저에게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또한 저를 영적 아들로 삼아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우리 위임 목사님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선배 교역자들과 성도님들이 보여주셨던 헌신과 봉사의 모습을 보면서 이 믿음 없는 제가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 헌신의 삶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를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고 지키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이 저와 함께하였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음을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한 오늘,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손주들에게 무엇을 꼭 주고 싶으십니까? 선물을 준비하며 고민하는 이 시간, 우리 잠깐 눈을 감고 떠올려 봅시다. 눈을 감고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삶을 세워가는 자랑스러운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눈을 떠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 그대로 내 자녀가 디모데와 같이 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었던 영적 유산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십시오. 그들을 위해서 기도와 눈물을 심어주시고 먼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선물 위에 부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꾸고 기도했던 대로 하나님께서는 믿음 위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세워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 세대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